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일단 오늘 엑스페릭스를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엑스페릭스가 사 점 이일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이제 마감을 했죠. 마감을 했는데, 어, 일단 엑스페릭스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뭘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예요. 퓨리오사 AI 이거거든요. 이건데, 자, 퓨리오사 AI 관련해 가지고 이제 재료 소멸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정말 많은데 절대 아니고 얘네들 주가 급등할 겁니다. 왜 급등을 할 건지 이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첫 번째 내용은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 중에 하나일 거예요. 퓨리오사 AI 관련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거. 그죠? 이슈가 되고 있는 건데, 자, 최근에 나와줬죠. 퓨리오사 관련해서 엑스페릭스 주요 계열사와 퓨리오사 AI 공동 투자한다. 자, 요 내용으로 인해서 뭐요? 수급이 올라오는 주가를 띄워준 건데, 지금 당장 퓨리오사 AI 관련해 가지고 계속해서 이슈가 나와주고 있죠. 이슈가 나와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있는데, 이거보다 더욱더 중요한 부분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뭐냐면, 자, 엑스페릭스 관련해서 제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거라고 말씀드렸죠. 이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서 내용을 보게 되면은, 자, 일 차적으로 나와주는 거 오월 십육일 날 사만 주가 매도 물량이 나왔죠. 사만 주에 대한 매도 물량이 나왔어. 근데 유월 구일 날 칠십사만 육천 주가 있거든요. 칠십사만 육천 주가 있는데, 자, 평단가가 얼마예요? 이천사백육십칠 원이죠. 이천사백육십칠 원. 자, 얘네들 같은 경우에 언제 매도가 가능했습니까? 얘네들이 오월 십육일 날 매도가 가능했나요? 아니에요. 자, 분기보고서에 대한 내용을 보게, 보게 되면은, 자, 밑으로 쭉 내렸을 때 이 물량이거든요. 언제부터였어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삼일부터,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이거든요. 결론적으로 얘네들에 대한 물량 언제 매도가 가능했죠? 언제 매도가 가능했습니까? 고점에서 언제든지 매도가 가능했었어요. 왜? 이월 달에 풀렸으니까. 이월 달에, 이월 달부터 매도가 가능했기 때문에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었어. 근데 고점에서 매도를 하지 않고 왜? 얘네들 왜 굳이 유월 달까지 끌고 왔을까요? 왜 유월 달까지 끌고 왔을까? 타이밍을 놓쳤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타이밍을 놓쳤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얘네들이 무슨 꼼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대로 털고 나서 물량 확보하고 나서 제대로 수익 보겠다라는 심보거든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보세요. 주가를 여기서 매도할 수 있는데 매도 안 했죠. 그죠? 자, 평단가 이천사백육십칠 원이면 이거 얼-, 몇 배예요? 몇 배죠? 이천사백 원이니까 한 삼 점 오 배, 네 배 정도가 되겠죠. 삼 점 오 배에서 네 배 정도가 되는데, 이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애들이 매도를 안 하고 요때까지 끌고 온 이유는 일단 일 차적으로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함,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응? 추가적으로 얘네들의 가격 조정입니다. 가격 조정. 가격 조정이에요. 지금 가격 조정이 된 걸 딱 두 가지를 보시게 되시면, 자, 어떻게 돼 있죠?
자, 가격 조정. 하나는 사 회차 삼천이백팔십사 원이었는데 사천이백 원 더욱더 비싸졌죠. 자, 삼천구백팔십사 원, 사천 원 됐어요. 그죠? 자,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얘네들에 대한 사채입니다. 이 회차에 대한 사채인데 기존에 있었던 삼천구백팔십사 원이었어. 삼천구백팔십사 원 기준으로 봤었을 때 고점 구천이백구십 원이면 얘네들 어느 정도에 대한 수익입니까? 거의 이 점 오 배 정도에 대한 수익이죠. 자, 또 얘네들은요, 삼천이백팔십사 원이었어요. 삼천이백팔십사 원에서 고점에서 매도했다면 어떻죠? 거의 이 점 오 배, 세 배 정도에 대한 수익이었겠죠. 그죠? 근데 매도 안 했어. 그리고 나서 가격 조정을 받았는데 사천 원대로, 사천 원대로 내려왔어요. 근데 지금 현재 주가 얼마죠? 사천삼백 원이에요. 사천삼백 원. 응? 지금 당장 일 회차에 대한 사채, 이 회차에 대한 사채, 사 회차에 대한 사채, 얘네들이요, 결론적으로 전부 다 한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이 기회를 놓아놓고 내려놓고 지금 전환가액 조정을 받아서 뭐요? 전환가액이 사천 원대가 됐습니다. 사천 원대가 됐어. 그럼 이 수익을 버리고 왜 전환가액 조정시키고 여기까지 끌어내렸을까요? 개미털기가 끝났으니까, 개미털기가 끝났고 물량을 다 장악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주면 최소 얘네들은 이 수익을 종-, 이 수익 정도 볼 수 있도록 뭐예요? 핸들링을 만들어주면서 주가를 띄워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야. 퓨리오사 AI 관련해서 대선 관련해가지고 이슈 받으면서 주가 급등시킨 거 맞거든요. 급등시킨 거 맞아요. 근데 AI 관련해서는 뭐예요? 전 세계가 집중하고 있고 전 세계가 이슈하고 있고요. 지금 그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이 뭐하고 있죠? AI 관련해가지고 데이터 센터 만든다. AI 관련해서 신기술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요. 퓨리오사 AI 관련해서도 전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언급되면서 이슈되고 있어요. 대선 때문에 대선으로만 얘네들이 급등을 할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아니라는 거. 얘네들이 오월 십육일 날, 그죠? 오월 십육일 날 사만 주 찔끔 매도하고 나서 유월 구일, 그죠? 칠십사만 육천 주를 매도한다 라는 부분이 나와준 이유가 너무나도 명확하다라는 거야. 근데 자, 날짜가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유월 구일이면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얘네들이 이 정도, 이 정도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나서 매도를 진행할까? 이것도 지켜봐야 되는데, 자, 내용을 볼게요. 저는 얘네들이 절대 이때 매도를 안 한다라는 주의거든요. 절대 매도를 안 하고 다시 한번 눌림목 나와줬다가 급등 패턴 만들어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급등 패턴이 나와주고 나서 뭐요? 급등 패턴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 부분을 우리가 좀 노려야 돼요. 엑스페릭스 관련해서 지금 당장 저는 진짜 이거는 절대 이해가 안 되거든요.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인데 이걸 버리고 전환가액 조정으로 해가지고 지금 당장 수익 얼마예요? 응? 사천 원 기준으로 봤었을 때 지금 수익 얼마냐고. 응? 십 퍼센트도 안 돼요, 여러분들. 그죠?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수익을 보고 있다고요, 지금. 말이 됩니까?
이삼백 퍼센트에 대한 수익을 날리고 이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매도한다는 게 말이 돼요? 절대 안 된다. 저는 절대 안 되고 이해조차 안 된다. 저는 이거 세력들이 제대로 한번 쏴주고 물량 다 먹고 제대로 한번 쏴줘서 수익 제대로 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대로 볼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해서 확실하게 수익 챙겨가자 말씀을 드리고요. 엑스페릭스 관련해서 지금 당장 물려있든 또는 신규 매수를 아직까지 안 하고 있든 상관없어요. 상관없이 엑스페릭스로 제대로 한번 수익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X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엑스페릭스 관련해서 어, 지금 당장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추매 들어가야 되고, 신규 매수 타점 아직 못 잡으신 분들은 무조건 신규 매수 타점 들어가야 됩니다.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이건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저는 추가적인 급등 무조건 나와줄 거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드리거든요. 엑스페릭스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엑스페릭스 지난번 관심 정보 드렸는데 매직 기가 막히네요. BW 남은 물량 전환청구권 행사할 때까지 급등 포인트 될 듯하고 얘네 일정 이순위 맞춰서 진행하겠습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엑스페릭스 관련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사월 이십이일 구천이백구십 원에서 충분히 전환사채 청구 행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 떨어진 똥값에 하는 게 말이 안 되죠. 얘네 이번 행사권 말고도 남은 물량 많습니다. 개미 털고 제대로 먹으려고 쇼하는 느낌이네요. 조금 빠지면 뒤에 잘 노려봐야겠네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내용 말씀을 드리면서 꾸준하게 브리핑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엑스페릭스 관련해서 이거 무조건 잡고 가야 된다 라는 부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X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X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무상증자 관련된 베스트 쓰리 종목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일단 유보율 이천 퍼센트 이상만 좀 체크를 해서 가지고 왔고요. 우리는 항상 이 유보율을 잘 체크를 해서 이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을 보고 이 무상증자 가능성이 높은 이러한 종목에 투자를 많이 진행을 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무상증자가 정말 강력한 종목 딱 베스트 쓰리를 좀 준비를 해왔고요. 최소한 이 유보율이 이천 퍼센트는 되고 유보율이 그만큼 높아야 그만큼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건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유통주식도 마찬가지로 좀 적어야 됩니다. 이제 유보율은 높아야 되고 이제 유통주식도 굉장히 좀 낮아야 되는, 자, 그러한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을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 주부, 주주 지분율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이 육십 퍼센트가 유통이 되고 있는 주식인데, 유통 주식수가 예를 들어서 한 오백만 주라고 쳤었을 때 이 천만 주 정도 이제 유보가 잡혀 있는 야, 이러한 종목들을 좀 뽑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여기 옆에 있는 종목들을 좀 체크를 해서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첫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좀 큽니다. 시가총액은 한 사조 오천억 정도가 되는, 자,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고, 이제 유통 주식은 한 오백만 주, 이 오백만 주 정도가 되는, 자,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 그리고 유보율이 얼마죠? 이 유보율 자, 이천이십사 년 이제 십이월 달 기준으로 봤었을 때 유보율이 만 칠천입니다. 만 칠천 기준으로 지금 당장 잡혀있는 이러한 상황이고, 자, 실적은 계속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우상향을 보여주면서 뭐요? 지금 당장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자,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이러한 종목이 무증을 하게 되면 일 대 일 또는 일 대 영 점 오 정도에 대한 무증이 나와줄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어서, 어, 이러한 종목은 좀 안전하게 가지고 갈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목, 이 두 번째 종목도 좀 보도록 할 건데, 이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일단 정배열을 만들어주면서 일단 추세를 올려주고 있는 상황 맞아요. 최근에 주가를 조금, 어, 빠지게, 어, 떨어뜨리고 있는, 자, 이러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지만 저점을 끌어올려주면서 정배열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옆에 보시게 되시면 일단 실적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크게, 어, 크게 만들어내고 있지는 않지만 엄청나게 안전하게 매출액이면 매출액, 영업이익이면 영업이익 엄청나게 잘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유보율이 몇 프로예요? 만 천 프로, 그죠? 유보율이 최근 기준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준으로 만 천 프로 정도에 대한 유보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좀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예요. 지금 차트면 차트, 그리고 매출이나 이러한 실적적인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도 안정적인, 자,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첫 번째 종목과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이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종목과는 다르게 이제 시가총액이 한 이천억 정도가 되는, 자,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한번 슈팅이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큰 폭으로, 음? 큰 폭으로 슈팅이 나와줄 수 있고 전고점도 넘어갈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는 부분을, 어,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 이 무상증자 관련해서 하나만 말씀드리면, 원래 이 무증을 왜 하냐면 이 부주, 이제 주주 복지를 좀 위해서 좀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세 번째 종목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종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어떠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죠? 일단 두 번째 종목과 세 번째 종목과는 다르게 밑에 이제 유보율도 작성을 따로 안 해놨는데, 일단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만 천 프로 정도가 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일단 이 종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일단 시총은 한 이천사백억 정도가 돼요. 이천사백억 정도가 되고 유통 주식이 한 천백만 주 정도 되는, 자, 그러한 종목인데, 자, 이전에 얘네들이 정말 주가를 잘 이끌어주면서 정배열을 만들어주고 고점까지 좀 찍어줬었던, 자, 이러한 종목인데, 자, 다시 역배열을 좀 만들어줬어요. 역배열을 만들어주면서 고점 대비 어마무시하게 주가를 떨어뜨리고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면서 뭐예요? 바닥을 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영업이익 기준으로 봤었을 때 흑자, 아, 흑자래. 적자, 적자, 그리고 흑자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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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실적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안정적으로 가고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인데, 지금 당장 역배열로 들어선 다음에 다시 정배열로 돌아서는 자리가 보여져요.
정배열로 돌아서는 자, 이러한 자리가 보여지기 때문에 굉장히 수상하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매출이면 매출, 영업이익이면 영업이익 정말 빠르게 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주가 자체는 고점을 찍고 내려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유보율이 얼마입니까? 말씀드린 대로 만 천 퍼센트, 이 만 천 퍼센트 찍고 있는 자, 이 말이고, 추가적으로 이 말은 즉슨 이 친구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유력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어, 최근 이 무상증자를 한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할 건데, 자, 디에스 단석입니다. 어, 이전에 디에스 단석 같은 경우에도 일 대 이 무상증자로 주가를 어떻게 했습니까? 이 이만 원대에 대한 주가를 얼마? 육만 사천 원까지 주가를 끌어올려주면서 이 점 오 배 정도에 대한 강력한 급등을 보여줬죠. 자, 무상증자 발표 이후에 주가가 아주 강하게 상승 탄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이 무상증자 관련된 종목, 이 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가지고 가는 게 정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이 무상증자 관련된 종목 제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요 종목 관련해서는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무증, 이 무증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자료와 함께 여러분들에게 이 세 번째 종목, 정말 무상증자가 강력한 종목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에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 무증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무증 자료와 함께 무증 가장 강력한 종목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앞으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보셔서 무상증자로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에 대한 수익 벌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무상증자 베스트 쓰리 이 내용 브리핑 마무리하겠고요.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